좋은 아침입니다. 모닝쇼 이건입니다. 뉴욕 증시 나흘 만에 드디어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어제까지 있었던 침체에 대한 우려를 좀 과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기도 했고요. 삼 거래일 연속으로 밀렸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에 대한 흐름들도 포착이 됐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아직까지는 안도할 것은 아니다라는 경계감 있는 목소리까지 연출됐던 하루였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 심리가 조금은 개선될 수 있었던 것 세 가지 요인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장중에 발표를 했었던 유월 무역 적자입니다. 줄어들게 되면서 약간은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됐고요. 여기에 더해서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전망치도 역시 상향 조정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감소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모건 스탠리 쪽에서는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고, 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빠르게 구월 전에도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에 대해서도 어, 그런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우려를 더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아, 나스닥 종합지수의 상승세가 일 퍼센트대의 흐름을 좀 보여주게 되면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들이 아, 긍정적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시간 외에 실적 발표들도 계속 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약간 혼재된 실적을 보여주는 가운데 아, 장중과 장후반의 그런 분위기가 좀 달랐었고요. 그런 가운데 호실적을 발표한 우버와 캐터필러도 함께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넘어와 보시면 개장 전 보셔야 될 여섯 가지 이슈가 되겠습니다. 앞서 모건 스탠리 쪽과 그리고 제이피모건 체이스의 view가 좀 다릅니다. 아직까지 안심하기엔 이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는 오히려 아직 바닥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경계감 있는 목소리를 드러냈고요. 이제 그런 가운데 개별적인 이슈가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반도체 쪽에서의 미국 진출, 그리고 아, 웨어러블 로봇에 대한 산업용 진출에 대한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아, 실적에서 아모레퍼시픽과 그리고 합병 얘기로 롯데웰푸드, 동국씨엠을 함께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증권사 리포트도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우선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통신주면서 최근 하락에서 지수 하단을 지지했던 종목입니다. 목표가 상향 조정되어 있는 이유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다 여행으로 묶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투어는 목표가를 조정하지 않았습니다. 아, 실적 역시 이 티메프 사태 우려 속에서 아, 앞으로를 볼 수 있는 모멘텀들이 제기가 됐습니다. 함께 해보시고요. 그리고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항공기 쪽에서는 목표가 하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환율 그리고 높은 물가 속에서 아, 제주항공이 어떠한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날 다우지수가 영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 일 퍼센트씩 상승을 했고 중소형주 쪽에서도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 점 이 퍼센트 올라가면서 공포지수 역시, 어, 충분하진 않지만 이십칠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엠 세븐 기업들이 대부분 반등에 성공했고요. 아, 시장 전문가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캐리 트레이드와 관련된 단기 변동성은 지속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장의 투자 심리를 개선시켰던, 아, 그런 재료가 되겠는데요. 바로 미국의 유월 무역 적자가 되겠습니다. 자, 올해 유월의 무역 적자가 상품과 서비스 수출 증가에 힘입어서 삼 개월 만에 처음으로, 어, 죽자, 아, 적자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육 일입니다. 미국의 상무부에서는 올해 유월 무역수지 적자가 칠백삼십일억 달러로 전월 칠백오십 달러 대비해서 이 점 오 퍼센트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인플레이션 조정 기준 유월 상품 무역 적자 역시 구백십사억 달러로 삼 개월 만에 가장 적은 수준을 나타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미국의 성장률도 침체가 되냐 마냐의 중요한 기준점이 되겠는데요. 애틀랜타 연은에서 집계를 하고 있는 지디피 나우에서 아, 지디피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쪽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현지 시간으로 육 일입니다. 삼 분기 미국의 성장률을, 아, 전기 대비해서 연율 환산 기준 이 점 구 퍼센트로 제시를 했는데요. 아, 이는 지난 일 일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삼 분기 추정치는 지난달 이십육 일, 아, 게시했었던 이 점 팔 퍼센트에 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조금 더 높아지게 됐습니다. 자, 이것과 관련해서 애틀랜타 연은 측에서는 지난주 발표된 미국의 칠월 고용보고서와 어제 나온 아이에스엠의 칠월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를 반영한 결과 실질 개인 소비 지출 증가율이 종전에 이 점 육 퍼센트였었는데 이게 삼 퍼센트까지 높아졌다라면서 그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자, 미국 경기와 관련해서는 좋은 말과 나쁜 말 지금 계속해서 혼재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긍정적인 부분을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모건 스탠리 쪽이 되겠는데요. 아, 최근에 글로벌 증시 급락의 원인이 됐었던 미국의 경기 불안에 대해서 미국 겨-, 경제는 침체를 겪고 있지 않다라고 분석을 내놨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육 일 모건스탠리는 투자 노트를 통해서 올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칠십오 비피의 금리를 인하할 것이란 예상을 기존대로 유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모건스탠리는 미국 경제가 침체 국면이 아닌 만큼 구월 에프오엠씨가 열리기 전에 긴급한 금리 인하라든지 그리고 구월 회의에서 금리를 크게 오십 비피 내리는 빅컷을 단행할 필요도 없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미국 증시에서, 어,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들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우선 크게 묶어서 반도체 관련주들의 투자 심리 개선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는가라는 것에 물음이 찍혀 있었었는데요. 이러한 우려를 대부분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표적으로 어제 말씀을 드렸던 팔란티어의 긍정적인 에이아이 실적이 있었고요. 또 루멘테크의 에이아이로 인한 네트워크 수요 증가가 언급되면서 신규 사업을 확보한다는 발표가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다 쪽으로 조금 더 무게가 실렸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들의 흐름이 대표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의 투자 심리를 회복시키면서 이날 대표적인 종목 루멘테크놀로지는 종가 기준으로는 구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시간 외에서는 칠십일 퍼센트 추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큰 종목은 아니지만 시장의 반도체주들의 투심을 살려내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세 가지 종목들을 연달아 보시겠습니다. 아, 실적과 관련해서 묶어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장 마치고 나왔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매출과 관련해서 이제 부진한 실적 발표를 발표했습니다. 이피에스 그리고 매출 다 예상치 하회했습니다. 하지만 기대 매출 쪽에서는 큰 폭의 상향 조정이 나왔다라는, 나오게 되면서 약간은 혼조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십 대 일 주식 분할 발표까지 나오게 됐었는데요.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는 일 점 삼 퍼센트 오르면서 거래를 마쳤고 장 마치고 실적 발표했을 때에는 앞으로 미래를 보면서 십삼 퍼센트 급등했지만 아무래도 현재 나온 실적에 대한 우려가 조금 더 커지게 되면서 장 마치고 나서 지금은 올랐던 십삼 퍼센트를 모두 다 반납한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장전에 발표했었던 실적 발표입니다. 우버입니다. 호실적을 발표했고요. 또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동 횟수까지 증가하게 되면서 우버 앱을 많이 사용한다 쪽으로 시장에서는 좋게 해석을 했고요. 종가 기준으로는 십일 퍼센트 가깝게 급등을 했습니다. 육십사 달러 팔십칠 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캐터필러 보겠습니다. 인프라 관련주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날 캐, 아, 캐터필러는 매출이 전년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인프라 관련주로서 경기 침체의 우려를 감소시키는 역할까지 했다라는 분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삼 퍼센트 올랐고요. 시간 외에서는 약보합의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